예비 창업주님들 안녕하십니까? 요즘 여러분들의 눈길을 가장 많이 끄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주점, 그 중에서도 포장마차인데요. 포장마차는 과거 길거리에서 간단히 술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. 하지만 시대의 흐름에 따라 포장마차도 여러 컨셉의 실내 포장마차가 등장했고, 그로 인해 지금은 어떤 아이템보다도 활발하게 창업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포장마차 창업에 도전하시는데요. 다만 이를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게 문제인 겁니다. 여러분들은 자신만의 아이디어로 안주 몇 개와 주류를 준비하고 대충 인테리어만 하면 끝이라는 생각 많이들 하고 계시겠죠. 하지만 이런 위험한 생각들은 여러분들을 포장마차 창업 실패라는 길로 인도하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포장마차 창업 성공의 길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여기는 실내포차 신생 창업 브랜드 신라의 달밤인데요. 불과 가맹사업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10개의 매장을 오픈했고 불경기에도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다고 하네요. 그럼 타 브랜드 포차와 무엇이 다른지 한번 알아볼까요? 와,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손님이 진짜 많네요. 그럼 제가 직접 한번 손님들을 만나볼까요? 저기 안녕하세요. <laughs> 혹시 여기 자주 오시나요?
네, 엄청 자주 와요.
그럼 신라의 달밤에 어떤 점이 마음에 드시는 거예요?
<clears throat> 이런 술 종류에 따른 안주의 폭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게 다 맛이 있어요. 네네.
저는 직원분들이 손님 한 분 한 분 다 신경 써주는 게 너무 좋아서 그래서 자주 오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 직원분들이 한 분 한 분 손님들을 챙겨주시고 안주의 폭이 넓다 이렇게 하셨는데 잠시만요. 저쪽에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한번 찾아가 볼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신라의 달밤 자주 오시나요?
예, 자주 애용하는 편이에요.
여기 어떤 점이 마음에 드세요?
아, 우선은 명절처럼 편안하고 가족같이 먹을 수 있어서 아주 편안해서 자주 옵니다, 여기.
근데 이거 빨간 통 이건 뭐죠?
아, 이거 빨간 통은 여기 사장님께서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요. 막걸리와 이 술은 시원함이 생명인데 얼음하고 이 요구르트, 커피까지 아주 많은 배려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여기.
이런 손님 하나하나를 위한 세심한 배려와 서비스를 갖춘 신라의 달밤, 정말 괜찮은 가게인 것 같은데 한 번 더 알아보기로 할게요. 점장님, 신라의 달밤만의 혹시 장점이 있나요?
일단 저희 신라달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따로 만드는 막걸리가 또 따로 있고요. 그다음에 우리 또 손님분들이 편하게 음식도 만들어 드실 수 있는 셀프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음악 자체도 약간 조금 옛날 분들과 요즘 분들이 같이 또 공존할 수 있는 약간 8, 90년대 음악을 또 틀어드리고 있고요. 분위기 자체가 좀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상태고, 그리고 또 우리 나이 드신 분들과 젊으신 분들이 함께 또 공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아이템들이 곳곳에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저희 신라달밤만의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네.
그럼 하나씩 소개 좀 해주실래요?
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에 오시면 저희 손님분들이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. 아기자기하게 또 아이템들도 다 이렇게 준비해놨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스프 그릇 같은 경우에 스프도 이제 끓여놓고 있고, 그다음에 계란, 그다음에 라면, 소세지, 손님분들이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설거지까지 또 깔끔하게 해주시는 공간. 하루에 한 5회에서 한 6회 정도 해서 팝콘을 좀 적정량으로 좀 튀겨드리고 있고, 맥주를 드시는 분들이 이제 편안하게 드실 수 있게끔 또 셀프로 이용할 수 있게끔 옆에 또 바구니 또 다 마련되어 있고요. 안쪽도 들어오시면 네. 저희가 두 가지에서 한 세 가지 정도의 소스로 해서 한 80여 가지 안주를 만들고 있고요. 많은 재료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또 빨리 음식이 나오고 있고요. 또 맛있게 감칠맛 나게 또 음식 만들어드리고 있는 또 공간이십니다. 예, 저희 또 이분 또 맛있게 또 음식 만드시고 계시고요.
이렇게 위생적인 공간에서 음식을 이제 하신다는 걸 제가 이제 눈으로 직접 봤잖아요. 정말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럼요. 저희 신라달밤은 가장 첫 번째로 손님분들의 입맛이랑 또 위생, 청결 이런 것도 생각을 많이 또 깊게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자신 있게 저희가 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점장님, 이 술은 뭐예요?
네. 저희 신라달밤만의 이제 자랑스러운 막걸리고요. 이제 경주 금장양조장이 이번에 이제 신라명주로 바뀌면서 이제 신라달밤이라고 해서 새로 이제 막걸리를 개발을 했는데요. 지금 세계 최초로 특허받은 막걸리고 이 안에는 약 700억에서 한 800억 마리의 유산균이 요구르트 한 120병 정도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유산균이 이제 함유가 되어 있고, 또 맛은 젊은 세대층과 약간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함께 공존할 수 있게끔 좀 단맛, 그다음에 좀 톡 쏘는 맛을 조금 가미를 해서 손님 여러분들이 감칠맛 나게 드실 수 있게 만든 그런 막걸리입니다. 네.
이렇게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으면은 뭐 화장실 못 가시는 분들한테는 엄청 좋겠네요.
네. 그래서 저희가 약간 조금 비공식적으로 이제 따로 막걸리를 먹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좀 쾌변을 보는데 그때 좀 다란 좀 가설 아닌 가설이 지금 현재 좀 돌고 있는 상태고요. 그렇다고 제가 뭐 직접적으로 이렇게 막 실험해 본 건 아니고요. 그냥 그렇게 해서 손님분들도 많이 좋아하시고 여자분들도 피부미용 이런 것도 요즘에 관심 많으시잖아요. 그런 거에 조금 더 저희가 부합해 드릴 수 있게 유산균 같은 것도 조금 더 세밀하게, 그리고 들어가는 내용물도 순 이제 우리나라 쌀 100% 이제 국산 쌀로 해서 만들기 때문에 좀 건강까지 함께 담은 막걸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잔이 좀 특이한 것 같은데.
네. 지금 여기 잔은 이제 저희 손님분들은 달밤잔이라고 명칭을 해주셨어요.
네.
근데 원래 이제 정식 명칭은 호월배잔이라고요. 이제 옛날 선조분들께서 술을 드실 때 좀 더 편안하게 그리고 좀 더 맛있게 술을 드실 수 있게끔 이제 술에 달을 띄워 드신다고 이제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요. 그걸 이제 착안을 해서 저희 이제 회사에서 따로 이제 디자인을 내서 출원을 한 저희만의 막걸리 잔이고요. 막걸리를 맨 처음 따르면 보름달이 생겨요. 거기에서 한 모금 두 모금 마실 때마다 점점점 초승달로 변해가는 약간 좀 신기한 잔으로 여성분들 남성분들이 되게 또 좋아하시는 잔이십니다. 그래서 블로그에 좀 통해서 소개가 좀 많이 되고 있고요.
저도 한번 맛볼 수 있을까요? <laughs>
자, 저희 달밤 막걸리는 한 4초에서 한 5초 정도 좀 흔들어 주셔야 돼요. 안에 탄산기가 있는데 처음에 그 탄산기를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부합시키기 위해서는 한 4초에서 5초 정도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, 자, 흔들어 주신 다음에는 천천히 따서 가스를 빼주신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그래서 막걸리를, 네, 그래서 보시면 처음에 이렇게 보름달이 뜨고요.
네. 네.
한 두 번에서 한 세 번 정도 나눠서 드시다 보면 아마 달 모양이 나올 겁니다.
한번 마셔보겠습니다.
네.
음! 진짜 그러네요.
네, 아마 점점 이제 또 희미하게 지금 조금 이제 드러났는데 한 번 더 마시다 보면 초승달 아마 완벽하게 나올 겁니다.
아, 네. <laughs>
마시면 마실수록 초승달로 변한다는 호월배잔, 그리고 여기 신라의 달밤 한 잔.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죠. 이런 환상적인 조합을 구성해낸 오랜 노하우를 지닌 탄탄한 실무진, 그리고 테마가 있는 인테리어, 또 80여 개 이상의 메뉴와 준비된 스토리가 있는 포장마차. 이렇게 나이 불문 모든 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준비된 매장에서 고객 중심의 운영 시스템을 지닌 신라의 달밤. 이 신라의 달밤만이 여러분들의 포장마차 창업 성공의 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